쪽바다 오키나와 식탐여행 출발!
밥 주세요.
세계적인 장수촌 오키나와의 첫 번째 건강식 검은 매력 오징어 먹물 소바.
뭐야? 어우, 너무 시꺼멓다.
먼저 싱싱한 오징어를 잘 손질한 다음 색감은 물론 피로회복과 해독작용 효과도 뛰어난 오징어 먹물에 향긋한 채소, 우동면처럼 굵직한 면을 삶아 더하면 탱탱한 밀가루 면발이 특징인 오키나와식 오징어 먹물소바 완성! 야, 요거 빛깔부터 별미네 별미야 아주.
어. 오키나와 음식은 일본 그냥 음식하고 좀 더 많이 달라요.
두 번째 음식, 양파, 양배추에 고소한 오징어 먹물을 넣고 불맛을 살려 달달달달달달 볶으면 채소의 아삭함에 오징어 먹물의 감칠맛 나는 조화, 오징어 먹물 야채볶음.
어우. 어우, 짜장을 만들어냈네요.
맛 어때요?
어우,
먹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압구정 도산공원 바로 앞에 있는 식당에서 있는 먹물 파스타랑 똑같이 생겼어요.
저 입 까매진 거 봐요.
맛이가 차이가 없네요.
아유, 뭐 오키나와에서도 여전하네.
나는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을 때 먹물 파스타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야, 저 연인끼리 못 먹겠다.
그러면 쉽게 자연스럽게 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사실 다른 남자가 좋아해. 너를 자랑하지 않거든.
그 남자가 딱하다 딱.
아, 정말. 아, 사유리.
めちゃくちゃ綺麗さ。
어머?
너무너무 예쁘대요. <laughs> 음, 여자 보는 눈이 있네요. 음, 확실해요.
오키나와의 또 다른 특별한 음식, 모양부터 신기한 해초류 바다 포도.
일본말로 안 도와줘. 한국말로만 해요.
정말 특이하게 생겼네.
뭐야?
뭐, 저 포도예요?
알인가 본 것 같은데? 알?
바다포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요?
ぶどうみたいな感じ。それで海のぶどうって言ってる。
톡톡 터지는 바다포도 맛은 과연 어때요?
해산물인가요?
이거는 미두두기 먹을 때 깨물으면 바다 맛이 확 나오잖아요, 입에서. 그거랑 똑같아요. 미두루기랑 똑같은 맛이 나는데
어, 신기하네.
그냥 먹으면 바닷속에서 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또 뭐야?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무시무시하게 생긴 바다뱀?
뭐야? 뱀이잖아요.
그 이름은 이라부. 돼지 족발을 넣고 우려낸 육수에 이라부를 넣고 세 시간 동안 푹 구운 보양식 바다뱀탕.
바다뱀탕.
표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보기에는 생선 같아요.
어, 사유리 배, 배, 뱀인데 그, 괜찮아?
오.
오, 잘 먹네.
그냥 뱀라고 말을 안 하면 참치 같던데요?
참치맛.
진짜로 처음에부터 끝까지 있는 뱀 있어요?
어, 설마 보여주시게요? 어?
찌! 이거 아나콘다 새끼다!
<laughs>
かわいい。
죽, 죽고 있어요?
살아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그냥 자동차 타이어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에요? 타이어.
うん、タイヤ
나 운전하는 거.
핸들.
그렇게 보이는데.
난 순대 같아 보이는데.
어, 이 오키나와 지역에 많이 있나 보다.
아무튼 오직 오키나와에서만 맛볼 수 있는 바다뱀탕.
근데 아저씨 피부가 별로 안 보여요. 왜냐면 털밖에 없어요. 아까부터 봤는데 이렇게 털 있는 사람이 치, 아저씨랑 침팬지밖에 이 세상에 없어요.
어, 진짜네. 얼굴에도.
沖縄は紫外線が強いラインだからわかる。
아, 여기서 털 많이 있으니까 혹시나 가슴에도 털 있는 거예요?
아, 보호하기 위해서.
ないない ない。
어머, 어머, 어머.
아, 진짜 없다.
有名ない。
색깔부터 다른 별미 오징어 먹물소바, 바다뱀탕, 오키나와 장수 음식으로 인정.
어, 특이하다.
자, 오키나와의 부엌 마키시 시장. 먹을거리 볼거리가 다 모였네 그냥.
안녕하세요. 대박이다. 너무 커서 이거는 먹고 죽자. 회식 때 가져갈게요.
꼭 가져와요. 그리고 알록달록 형형색색의 생선들까지.
이거 미국에 있는 그 애기들이 먹는 몸이 안 좋은 캔디 같아요, 색깔이.
그 뭐지? 아,
우와! 이게 가재야 새우야 뭐야?
중국 사람 일이 하고 있는데 내 스타일이에요. 你好,我爱你. <laughs> 프로포즈 해버렸어요. 나도 앞으로 이 물고기 가게에서 장사하니까 꼭 한국 사람이는 오면 십 퍼센트는 싸게 해줄게요.
아, 사유리가 좋아하는 스타일 남자네.
우리 남편이에요. 오키나와는 귀, 돼지 귀를 먹어요. 돼지 귀에 있는 뼈를 먹은대요.
우리나라도 그렇죠. 돼지 케이크.
그러면 콜라겐가 많으니까 먹으면 많이 어려, 어려 보인대요. 근데 솔직히 먹는 것보다 그런 거는 얼굴에 안에 넣고 스스로 하는 게 더 어려 보이는데. 돼지샤, 내 돈이 먹어주세요. 금요와이드 시청률 이십오 퍼센트 나오게 해주세요.
우와.
그러면 출연료도 또 올라가요.
아유, 그 소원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먹고 싶어.
우와.
그나저나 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사유리. 어딨어? 도 닦아 도?
돼지고기. 여기서 뽀뽀보다 큰 소리로 하면 꿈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하고 있죠. 빨리 밥 줘요. 식당 왜 안 데려가요? 밥 줘. 야, 나이도 있는데 감기 걸리면 어떡해. 빨리 가자. 추워 죽겠어. 어쩌라고. 밥 주세요.
어머, 티도 나왔어요.
어쩌라고 티가 있어요, 셔츠가.
이야.
はい.
오키나와 장수 비결을 찾아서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돼지고기.
오키나와 식탁에 빠지지 않고 올라가는 것이 바로 돼지고기라는데 시금치, 버섯 등 각종 채소를 육수에 넣고 살짝 데쳐 건져 먹는 샤브샤브.
어, 샤브샤브를.
여기에 얇게 썬 신선한 돼지고기를 한 점씩 올려 익혀 먹으면 오키나와 사람들의 장수 노하우.
이건 집에서 해 먹어도 되겠는데?
기름기 없이 담백하게 즐기는 돼지고기 샤브샤브 드시겠다. 아, 이것이 오키나와 스타일.
아니, 오히려 저도 소보다 저게 좋아요.
근데 샤브샤브도 돼지로 만들었어요? 여기 비싸게 보이는 식당인데 왜 소로 안 써요?
沖縄では豚肉の文化があってですね、とても体にいいということで、揚げはですね、今からろっぴゃくねんくらい前にね、中国から伝わってきてる豚なんですけどね、とても美味しい黒豚なんですね。
게다가 그냥 돼지도 아니고 쫄깃쫄깃한 흑돼지로 만든 샤브샤브라니. 이야, 고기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사유리. 아유, 호강 안 해 그려, 호강해.
이거 피카소도 노래는 만큼 예술 작품이에요.
어쩌라고 티셔츠에.
뭐 피카소 박물관 가서 이 맛이, 이 돼지고기를
식탐 여행이 유명하긴 유명해요.
자기가 만들었어요.
피카소 그림에서 붙여도 괜찮은 만큼 예술 작, 작품 같아요.
웬일로 극찬을 그렇게 맛있어? 자, 이번엔 그럼 진하게 우러난 국물 맛을 봐야지.
맛있다. 휴게소, 한국 휴게소에 있는 우동 같은 맛이 나는데 시원한 맛이 나요. 오 개월 동안 테를 절대로 안 밀이고, 그리고 오 개월 만에 탁 태 밀이면 너무 시원하잖아요. 그 느낌 받아요.
너무 지저분한 느낌이고. 아무튼 또 다른 돼지고기 요리 라후테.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셔. 참.
쫄깃한 삼겹살에 간장, 전통술인 아와모리를 넣고 달달하게 졸인 오키나와 전통 음식.
라후테다.
아, 중국 요리 비슷한데 또 다르네요, 스타일이.
맛이 어때요, 사유리? 좋아? 맛있어?
무조건 그냥 고라하게 먹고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조금 기름이 많고 달콤한 맛이 나니까 한국 사람이 먹기에는 조금 더 맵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엔 돼지고기 생강구이. 향긋한 생강에 간장 양념에 재운 돼지고기 노릇노릇하게 구워내면 우와, 부드러운 살코기 맛이 그만인 돼지고기 생강구이 완성이요. 일본인의 소울푸드라는데 이거 있으면 밥 한 공기 뚝딱이겠다. 와,
이거 돼지고기 구이를 만들고 있는, 있을 때 생각난 돼지고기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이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음, 돼지고기 먹으니까 일본에서 있는 돼지 노래를 생각이 나요.
생강은 어디 들어가요?
돼지, 돼지, 아기 돼지, 배가 너무 고프다, 뿌! 어, 뭐 이쁘게 보나요? 너무 귀여운 척 했어요. 아마 반전도 여자는 그거 보고 재수 없어요.
여자만 그럴라 그래. 담백하게 즐기는 다양한 돼지고기 요리 오키나와 장수 음식으로 인정.
파인애플, 파인애플, 슈슈슈슈슈슈. 오키나와는 파인애플가 너무 맛있다고 하니까 왔는데 오늘은 대박이 날씨가 안 좋아요. 비도 내리고. 날씨가 안 좋은데 뭐가 파인애플이야? 네가 먹어 파인애플.
아열대 기후의 섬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과일 파인애플.
진짜 파인애플이 나오네.
비타민 덩어리에 식이섬유도 풍부. 특히 오키나와산 파인애플은 당도가 높기로 유명하다는데.
어, 참 싱싱해 보이네요.
자, 아이고 우리 사유리 또 폭풍 흡입이네.
어.
만땅, 만땅, 만땅. 만땅 주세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귀한 파인애플 와인까지.
오, 이거 느낌 오는데요. 시원하고 달 것 같아.
이게 파인애플 맛이 안 나는데요? 음, 화이트 와인에 조금 단무지를 넣고 먹는 것 같아요.
뭐야, 와인에 단무지를 넣다니 취한 거 아니야 사유리 벌써?
단무지가 웬 말입니까?
파인애플은 먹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딱딱하고 만지면 아픈데, 근데 여자한테 참 좋은 거 있어요. 그거 어두운 길거리에서 여자가 혼자 걸고 있을 때 이상한 남자가 왔을 때 이걸 던지면 남자가 죽어요.
뭘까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저 가지고 다녀야 돼요?
피디님한테 던지고 싶어요.
아 참나, 파인애플을 그런 용도로 쓰다니.
아, 우리 잘생긴 피디 같이 갔네요.
아유 정말. 그나저나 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네 사유리.
아, 촬영 너무 빡세서 너무 힘들어요. 오늘 하나만 너무 피곤해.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났단 말이에요.
집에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원래 촬영 가면 그래요.
おばあちゃん。 어, 久しぶり。こんばんは。
어머니에 이어서 할머니까지 나오셨네요.
누구요?
이거 나, なんだと思うこれ。
えあら、あら。
カメラだよ、カメラ。
사유리 할머니요?
映ってるの かばも。
사유리가 아는 할머니. 아네.
어, 映ってるよ.
아는 할머니.
어려 보이죠? 보톡스 맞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고야 먹다가 이렇게 됐대요. おばあちゃんお腹減った。밥 줘.
ああ、そうね。私もお腹減った。
어.
じゃあ、ちゃんと病ね。
아하하. 아, <laughs> 빨리 밥 준대요. <laughs> 음.
오키나와 장수촌 아흔두 살 할머니의 건강 비결,
이게 뭐야?
뭐야?
고야. 우리말로 여주에 해당하는 오키나와 특산물 고야는 쓴맛이 특징인 채소.
어? 이 샐러드랑 다른데 모양도 하고.
채 썬 고야에 취향에 따라 햄, 달걀 등을 넣고 아삭아삭하게 볶아내면 오키나와 가정식 고야 참프루 완성. 참 쉽죠?
뭐야?
가족이 함께하는 푸짐한 저녁 식사.
お正月料理って言ってください。
総合治療ですよ、これ。はい、沖縄の総合治療で。
あ、これはですね、えっと、サーターアンダギーです。うん、沖縄。
어, 푸짐해요.
우와, 그야말로 진수성찬. 오늘 할머니한테 사유리 제대로 대접받네. 정말 부럽다.
美味しいか？
음. 이 고야가 생각보다 훨씬 쓴맛이 나요. 너무 쓴맛이 나는데 커피숍에 가면 아메리카노 맛이잖아요.
밥조티도 있어.
그러면 왜 이거는 맛있냐고 어렸을 때는 생각하잖아요. 근데 나이가 먹으면 아메리카노 맛을 알게 되잖아요.
아, 야, 표현 정말 좋네요.
그런 맛이에요.
정말 좋네요, 표현.
오래 사는 비법이 뭐예요?
いつもね、楽しく。
항상 행복하고 화나지 않고.
怒らないこと。怒るも病気作るよ。
아, 나 배워야 되겠다. 나 항상 화내요. 왜 피부가 이렇게 좋아요?
きれいね。
음, 너무 하얗다.
若い、若い時のもっときれいかったよ。
음, 어렸을 때는 또 예뻤대요. <laughs>
언제나 즐겁게 사는 것이 우메토 할머니의 장수 비결. 먹고 즐기고 사랑하라. 오키나와의 소박하고 느린 삶을 따라 사유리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야 돼.
그래서 신기한 거 많고 되게 보물 같은 것도 많다고 하니까 여기 자주로 왔는데
어휴!
오키나와 보물을 찾아 떠난 식탐여행.
어우, 단무지인 줄 알았네.
바닷속까지.
야, 고생했네요.
밥 주세요!
사유리는 과연 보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십시오. 뿌잉뿌잉.
네, 사유리의 식탐여행, 이제는 그 한계를 모를 정도입니다. 일본까지 진출을 했는데 사유리 씨 아까 보셨죠? 어쩌라고 밥조이 티셔츠 직접 만들어가지고 뱀까지 직접 드시는 거 보니까 사유리 씨 식탐 인정.
자기가 만든 거예요.
<laughs> 인정합니다.
아우, 정말 대단해요, 대단해. 정말 뭐, 그, 표현도 솔직하고.
네.
근데 음. 개그맨이 봐도 깜짝 놀랄 실력이에요. 이 표현들이 혼자서 그 시간을 이끌어간다는 게 방송을, 어, 대단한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자, 세계적인 장수마을로 유명한 오키나와에 다녀왔습니다.
네.
근데 오키나와가 좀 우리나라 제주도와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세계적인 휴양지.